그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도 좀 느끼셨는지 망한 작품은 절대 아닙니다. 그쵸? 단순히 어.
근데 어 그, 그거예요. 베스트셀러라고 볼 수 있는데 스트레스는 아니에요.
아, 그치.
어.
어.
한 번은 볼, 볼만한데 다시 볼지는 의문이 드는 그런 드라마.
<laughs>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이 세상 모든 이야기를 소개하는 이야기꾼 단토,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우리 김독자님들 강령하셨는지요?
저는 이제 시청자로 대표가 나온 네, 소코상입니다.
자, 좋은 리액션, 양질 <laughs> 리액션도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저희 슈룹 분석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보시면은 익숙한 조선의 공간이 이렇게 좀 딱 펼쳐져 있죠.
음, 그쵸.
그리고 최근에 되게 유명했던 드라마 슈룹, 방영 전부터 엄청 화제가 됐던 그 드라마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재밌게 좀 썰을 푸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그쵸. 음.
좀 어떻게 좀 보였습니까?
기대하고 봤는데 기대만큼 그렇게 저 개인적으로는 딱히 남는 게 없- 없었어요. 드라마가.
어, 개인적으로는 생각보다
어, 어. 네, 생각보다 남는 게 없어서. 여러 가지 사건은 되게 많았는데 딱, 어, 이거 하면 딱 약간 떠오르는 게 없어서 슈룹? 뭐가 있지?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이런 뭐 장면이나 인물이 딱히 뭔가 특별히 기억나는 그런 부분이 없다.
네. 네. 네, 네. 그냥 무난무난 해가지고 다 그냥
그래도 재미있게는 보였어요.
나름 재밌게 봤습니다. 나름.
나름 음.
나름. 음.
무난무난하게 재밌었지만 오히려 그래서 약간 기억에 안 남는 그런 느낌.
안, 그쵸. 드라마, 그쵸.
예. 아, 좀 참 슈룹 괜찮은 소재고 또 이 비주얼도 이쁘고 스토리라인도 나름 괜찮고 해서 참 좋은 소재다, 괜찮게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좀 그런 드라마가 아닌가, 그런 스토리라인을 가진 작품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드네요.
음.
개인적으로 슈룹에 대한 사전 정보를 간략하게 좀 알아보고 넘어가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죠. 이 슈룹은 먼저 이제 십육 부작이에요.
음, 드디어 십육 부작.
십육 부작인데, 아, 솔직히 십육 부작보다 한 이십 부작 정도로 해서 조금 더 이 사건들을 좀 쫀쫀하게 하고 그랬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음.
십육 부작이어서 아쉬움이 좀 남는 그런 작품이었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 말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재밌었고 나름 수작이다라고 평가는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작품이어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도 좀 느끼셨는지 망한 작품은 절대 아닙니다.
음.
그쵸? 단순히 어.
근데 어, 그, 그거예요. 베스트셀러라고 볼 수 있는데 스트레스는 아니에요.
아, 그치.
어.
어.
한 번은 볼 수, 볼만한데 다시 볼지는 의문이 드는 그런 드라마.
<laughs> 그치, 그치. 이게 망한 작품이 아니다 라는 거는 어디서 알아볼 수 있냐면은 시청률에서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음,
항상 상승 곡선을 그렸고 결국에는 끝에서도 십육 점 구 퍼센트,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시청률로 이제 마감을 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이게 망한 작품에서는 나올 수 없는 시-, 그런 화제성과 시청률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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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래서 그래, 이 정도면 나름 그래도 성공했지, 확실히 성공한 작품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이 초반부터 심지어 방영 전부터 이 높은 화제성으로 이 방영되기 전부터 이 대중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은 그런 작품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시종일관 호평을 받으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시청률 상승 곡선을 계속 유지를 했고, 결국에는 이 종영까지 높은 시청률로, 어, 이어지게 되면서 이 정배의 아이콘? 약간 그런 느낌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음, 그쵸. 어.
그러나 뭔가 한방 묵직한 그런 게 없는 게 약간 단점이라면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음, 음, 그쵸. 어.
그리고 이 슈룹이 또 하나 좀 논란거리가 되는 게 역사 왜곡, 네, 논란이 좀 있었고, 또 드라마의 친중적 이미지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이런 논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어요.
왜곡, 그쵸. 음, 음,
그래서 여러 문제들도 좀 제시가 되었었는데, 한편으로는 너무 이제 과잉 논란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굳이 이런 것까지 논란거리를 시켜야 되느냐 라는 말이 나왔었고, 하나는 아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이거 자체가, 이런 드라마가 나온 것 자체가 문제다 라고 해서 이 양측의 대립이 좀 팽팽했던 그런 기억도 좀 나는 드라마네요.
음, 음.
이 혹시 이 슈룹 역사 왜곡 논란을 아시잖아요. 들어보셨죠?
네, 들어봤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개인적으로 역사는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논란거리는 논란거리였다?
어, 역사는 바로 잡아야죠.
어.
그 많이 왜곡된 건 아니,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마는 드라마지만 그래도 역사 왜곡은 안 하고 역사적으로 쭉 만드는 게 좋지 않나.
음.
교육적으로도 그렇고.
음. 근데 얘는 어쨌든 퓨전 사극이잖아요.
퓨전 사극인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받쳐줘야지 역사가.
음. 음, 여기서는 저랑 조금 생각이 다르네요.
응.
저는 뭐 이거는 논란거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말이 나온 이유가 그냥 딴지 같아요. 어, 단순하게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 슈룹이라는 배가 출발부터 컸잖아요. 설계 단계부터 워낙에 컸던 배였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만 잘못하거나 오해가 생겨도 애초에 말이 나오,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음, 저는 그게 과잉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
좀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괜, 나 저는 괜한 딴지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 물론 조선구마사나 이런 사태에서는 저도 명백하게 반기를 들었고 이거는 아니다라고 명백하게 선을 그었지만, 슈룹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요소 갖다가 이걸 말이 나왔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괜한 딴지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은 그 이유도 제가 천천히 말씀을 드릴 텐데, 애초에 그 우리나라에서 이 최초로 시도하는 이 본격 궁중 암투물이잖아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요소 때문에 괜히 중국색이라는 오해를 받아가지고 쓸데없는 논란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약간 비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다고 또 반대로 중국에서 이런 암투를 실제 역사에서 다뤘다고 해서 우리가 그걸 가져다 못 쓸 이유는 없잖아.
그쵸.
상상력으로 그냥 가져다 쓸 수 있잖아.
음,
나는 그런 의미에서 말을 한 거야. 나는 오히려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 우리나라에선 이런 궁중 암투물이 여인천하 이후로 나오지를 않나? 저는 기왕으로 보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아, 이런 궁중 암투물 우리나라가 저기 중국보다 훨씬 잘 만들 텐데 당장 기황후만 봐도 왜 조선판으로는 이런 거 안 나오지? 이런 거 각색해서 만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가 좋아하는 퓨전 사극 그런 소재로 딱인데. 그래서 슈룹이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엄청 좋아했었거든. 드디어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게 나오는구나 딱 생각을 했는데, 아니 나는 이거 자체가 논란거리가 될 줄은 몰랐지. 중국 그 이건 친중적인 드라마다 막 이러면서. 저는 그래서 말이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아니, 물론 저 뭐 그런 건 좀 있어요. 물기원주니 뭐 태화전이니 그 조금 더 가면 본궁이란 표현을 썼다고 뭐 딴지 걸기도 하고 여러 가지 뭐 그런 논란거리가 좀 있긴 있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제작사나 작가님이 해명을 하셨거든요. 이 물기원주라는 표현이 슈룹에서 나오는데 이 사자성어가 왜 논란이 됐냐면, 물건은 원래 주인에게로 돌아간다 라는 뜻인데 이 사자성어를 우리나라에서는 안 쓰고 중국에서만 쓰는 사자성어래요. 근데 이걸 왜 여기 슈룹에 등장을 시켰냐라고 논란이 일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썼던 말인데 그 캐릭터가 초기 단계에서 설정에서 중국어를 잘 쓰는, 중국어와 한자 이런 거에 엄청 능통한, 물론 한자는 누구나 이 시대 때는 다 능통했겠지만 그런 캐릭터여서 완전 중국통 같은 그런 캐릭터, 중국말 잘하고, 그래서 이 물귀원주라는 표현도 당연히 쓸 수 있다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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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중에 설정이 조금 조금씩 변하고 막 이러면서 그런 중국 통이다 이런 거는 이제 싹 사라졌는데 이 실수로 그 물기원주라는 게 좀 남아 있었다, 지문에. 그래서 이제 이게 쓰게, 쓰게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하시긴 하셨어요. 근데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이게 그렇게까지 큰 문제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하나는 좀 크게 이제 태화전이라는 거는 이제 청나라 시대 때 청나라 황실에서 썼던 침전의 이름이래.
음, 음.
왕이 그 자는. 근데 왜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쓰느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는 경복궁은 강령, 강녕전, 교태전은 중전이자는데, 예, 왕의 침전은 강녕전.
어 교태전 있고 교태전 그죠 그죠 어, 어 그죠 강정전 그죠.
왜 태화전이라는 명칭을 갖다 썼느냐? 라고 했는데, 나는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게 이 태화라는 의미는 고려시대, 신라시대에서 썼던 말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역사가 조선만 있는 건 아니고 고려시대도 있고 뭐 신라시대, 그 전에 뭐 고조선이나 그런 시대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어차피 우리 역사라면은 크게 상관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음, 저는 여기서 논란거리가 된 모든 것들은 굳이 이걸 논란거리라고 봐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 슈룹이란 드라마는 그래서 논란거리가 나왔지만 커지질 않았죠.
음,
저는 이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라고 보는 게, 애초에 실제 역사가 아니라 이건 그러니까 작가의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퓨전 사극이잖아요. 그러니까 시대감만 조선에서 빌려왔을 뿐 슈룹에 등장하는 나라는 우리 역사에 존재하는 그 조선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예 작가가 상상력으로 이제 만들어낸 다른 차원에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아, 물론 우리와 역사적으로 풀어야 할 게 남은 중국이나 일본에서 이런 사극이 나왔다면 문제가 될 법도 해요. 문제가 될 법도 하지만 우리가 우리 것을 가지고 뭐 지지고 볶고 이렇게 하겠다는데 그렇게 큰 문제인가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드라마 자체는 결과적으로 굉장한 호평과 이제 성원을 입고 끝났어요. 아까 십육 점 구, 거의 십칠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청률에서도 볼 수 있듯이 진짜 정배 상승 곡선을 쭉 그리면서 시작도 꽤 높은 시청률로 했는데 마지막까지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시청률로 정말 좋게 마무리가 됐죠. 좋은 의미로 우영우의 전철을 밟았다고. 근데 뭐 아까 또 말씀을 해주셨지만 솔직히 저기 개인적으로는 정말 재밌게 보긴 했지만 어딘가 아쉬운 그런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는 작품이었다.
음, 음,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아 이거.
음,
너무 무난했기 때문에. 시작 전에 그리고 중반까지 이 기대치가 너무나도 높았어서 그런지 이 막상 끝나고 나니까 약간 힘이 뭔가 쭉 빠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음. 저는 조그만 이런 것도 좀 자세히 봐야 된다 생각을 해요, 저는. 이런 조그만 역사 잡아나가야 그 후에도,
근데 그러면은 너무 북한처럼 되지 않을까?
아, 뭐,
약간 상상력을 제한하는 느낌이잖아. 그런 너무 이 고증에 얽매이면은 이거에 맞추다 보면은 어,
그렇다고 그래도 상상력도 어느 정도의 기반을 갖춰놓고 있어야 상상력이 되는 거고, 어, 저는, 어, 조금이라도 이런 걸 잡아나가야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다 논란이 나올 때도 있고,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어, 드라마는. 뭐 어떤, 어, 음, 아, 그죠.
당장 환혼만 봐도 중국식 복색이다. 아니다, 이건 원래 우리 한복이었다. 그런 논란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수천 년을 그냥 저기 이웃으로 저기 담 하나 끼고 서로 맞대고 살았는데 서로 비슷해지고 같아지지 않으면 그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어? 기왕이면 작가의 상상력을 재단하지 않는 부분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논란 이외에 뭐 오프닝에 딱 깔고 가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원래 이 김혜수 주인공이잖아.
음.
근데 안 보였어, 김혜수. 주인공보다는 조연들이 더 빛나 보여서 나는, 어, 더, 네, 맞아요, 맞아요, 알죠.
조연들이 빛났다. 임화령이 뭔가 많이, 그러니까 주인공으로서의 업적을 뭔가 많이 쌓긴 했는데 그런 거보다도 오히려 이 성남계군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더 갔다.
아, 어, 더, 더 생각이 많이 나는, 어, 그런 케이스.
어, 오히려 뭔가 한 건 없고 어, 누가 봐도 조연 정도 수준의 활약을 했는데 왜 나는 성남대군에게 더 관심이 가지?
어, 그쵸. 어, 그쵸. 그런 느낌, 어,
이런 느낌. 음, 주인공이 주인공 역할을 아무리 잘해도 약간 out of 안중 이런 느낌이고, 음,
어, 그쵸. 어, 그런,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 여자 어떻게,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은 나는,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음, 임화령 캐릭터가 보이질 않았다.
음, 보이지 않았어요. 뭔가 많이 했는데, 하다만 저는 성남대군 제일 많이 생각나요.
음.
그래서 최애캐도 성남대군으로 딱 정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작품들이 신파를 욕하지만 신파라는 거를 웰메이드로 잘 만들어서 쓰면은 그만큼 또 강력한 무기가 없거든요.
막, 저,
이 가장 대표적 캐릭터가 저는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시그널의 이재한 캐릭터.
음,
이재한 캐릭터에 대해서 사람들이 엄지를 엄청 치켜들잖아.
음, 음,
잊지 못할 캐릭터다. 그리고 미생의 이성민 캐릭터라든지 그, 그런 캐릭터를 보면 이 가슴속에 신파를 하나 두 개씩 갖고 있어요.
그죠, 그죠. 음,
이 사연을 갖고 있단 말이야. 말 못할.
근데 보면은 임화령 캐릭터는 딱히 그런 게 느껴지지 않아. 뭔가 본인이 시원하게 그걸 이미 예전에 다 극복을 해가지고 완성형이 이미 돼 있어.
음, 음,
본인 자체가. 본인이 그래서 하드캐리를 해 나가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이 보는 시청자들한테 어, 통쾌함이나 쾌감이나 약간 요런 건 주는데 약간 몰입을 하게 하는 그런 거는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적었어요.
네.
사람이 그렇게까지 나, 앞에 내다보고 행동할 수 있는지는 저는 의문이에요.
그렇죠.
어, 어, 그죠.
약간 초인처럼 만들어놨죠, 뭔가.
만들어놨어요.
전형적인 약간 먼치킨물을 보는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죠.
아, 먼치킨, 그죠. 그런 느낌이라. 진흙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재벌집 막내 아들 진도준을 뛰어넘는 그 정도의 사기캐를 좀 만들어놨어요.
어, 그죠. 어, 음,
거기는 그래도 중간에 좀 헤매기도 하고 약간 뭐 진양철이랑 라이벌 구도도 좀 있고 슈룹도 큰 맥락에서 보면 비슷하긴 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왜 떨어지지?
그죠. 음, 그죠. 어, 그죠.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주고받는 게 너무 없어.
음, 맞아.
네. 혼자, 예, 김 스토리라인의 쫀쫀함이 이 슈룹에 대해서는 전혀 없이 그냥 임화령만 나오면은 모든 사건 해결.
그냥 얘가 다 이겨. 어, 음,
이렇게 이어진 게 약간의 저희가 느끼는 아쉬움의 원인이지 않을까.
음.
그게 패착이라면 패착이지 않나.
나 그리고 이거 보면서 코나에 뛰어넘는 추리력 봤습니다.
왜냐면 혼자 다 하니까.
어, 그 추리력이 어, 엄청나더라고. 그, 아, 앞을 두, 두 수가 아니야.
저는 뭐
삼, 삼, 다섯 수는 내다보고
<laughs>
대한민국이 아끼는 물. 제주 삼다수.
거의 뭐 사, 사실상 저기 추리가 아니고 거의 예언 수준으로
행동하시더라고. 어, 수준, 어, 노트라무스인 줄? 어, <laughs> 엄청나더라고.
네, 그냥 임화령의 입에서 나오면 그대로 다 되는 거의 그 수준의
어, 어, 아, 다르네, 어. 이런 거의 신 아닙니까? 어려, 얼려마법 수준인데, 거의. 어, 어,
하드캐리를 보여주셨죠. 아무튼 그 하드캐리 때문에 <laughs> 아쉬움이 많이 남는 작품이 돼버렸다. 네. 힘이 빠지는 느낌이죠.
음, 음,
그냥 멀리서 지켜보는 느낌.
음,
가까이서 몰입을 해서 보는 게 아니라 멀리서 멀찌감치서 그냥 바라보는 그런 느낌의 드라마가 돼버린 거 아닌가.
맞아. 음,
왜냐면 어차피 뭐 김혜수가 다 해결할 텐데 뭐.
음, 음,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느끼, 느끼, 어, 그죠.
네. 뭐 위기가 닥쳐도 그냥 저냥.
어, 그냥.
뭐 위기가 없으면 당연히 뭐 그냥 저냥.
원래 우리가 이게, 어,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봐야 되는데,
해결을 해도 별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 네, 네.
왜냐면은 감정에 몰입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작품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오늘 오프닝은 잠깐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아, 들어가야죠. 음.